동물화과자 키트영상입니다. 먼저 토끼 화과자를 해보겠습니다. 뚜껑을 열어주시고 이렇게 분홍색, 빨간색, 흰색깔 있는 반죽을 꺼내시면 돼요. 이 중에 큰 덩이 반죽을 조금 주무르신 다음에 쓰시면 더 좋은데요. 동글동글 꾹 누르신 다음에 만두피처럼 넓게 넓게 펴주세요. 이렇게 피는 이유는 안에 앙금을 넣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펴주신 다음에 보내드린 앙금 하나를 올려주시고 반죽을 앙금에 붙이듯이 모아주세요. 그리고 앙금이 안 보이게 숨겨주세요. 지금까지는 안 이뻐도 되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이쁘게 굴려주실 텐데요. 굴리실 땐 이렇게 굴리지 마시고 손을 쫙 펴서 손바닥면으로 굴리셔야지 주름이 덜 져요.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쁘게 굴려주신 다음에 살짝 눌러주시고요. 여기 이제 귀를 붙일 거예요. 작은 흰색 반죽으로 주물러서 적당한 귀 크기로 동그랗게 살짝 길쭉하게 두 개를 붙여주시고요. 영상을 참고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동물로 만드셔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두 개를 붙여줍니다. 붙여주신 후에는 볼터치로 빨간 색깔 반죽을, 아, 볼터치는 분홍 색깔 반죽으로 쓰시고 빨간색은 리본 반죽으로 쓰셔도 되는데 사실 두 개 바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동그랗게 쬐끄맣게 굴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 옆에 양옆에 붙여주시고 리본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동그랗게 굴리신 다음에 세모 모양 손으로 잡으시면 돼요. 세모 모양 이렇게 귀 옆에다가 살짝 귀 옆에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도구를 구입하신 분들은 이런 도구가 있을 거예요. 여기를 살짝 눌러주시면 주름이 생겨요. 주름 모양 내주셔도 되고요. 없으신 분들은 집에서 이쑤시개 활용하셔도 돼요. 아니면 젓가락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입 모양 할 때도 이렇게 보시면 이런 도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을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귀여운 입꼬리가 생겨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안에 검은깨가 동봉돼 있을 거예요. 검은깨가 반죽에 붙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잘 떼주시고, 얘를 검은깨를 드리는 이유는 이제 보면 눈을 만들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눈을 이렇게 십일자로 붙여주시는 게 귀엽, 귀엽고 잘못 붙이시면 화난 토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간격 잘 보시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토끼 화과자 완성입니다. 이제 강아지 화과자를 해볼 텐데요. 여기 보시면 갈색깔, 빨간색, 흰색깔 있는 반죽 꺼내주시면 되고요. 얘도 아까랑 똑같아요. 흰색깔 반죽 잘 주무르신 후 동글동글 꾹 눌러주시고 반죽을 넓게 펴줍니다. 앙금 하나를 넣으시고 반죽을 앙금에 붙이듯이 좀 눌러주시고 모아주세요. 그다음에 또 이쁘게 동글동글 굴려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귀를 만들 건데요. 강아지 귀는 갈색깔 반죽으로 동그랗게 반 나눠서 이렇게 펄럭이는 귀를 만지고 싶, 만들고 싶으시면 이렇게 살짝 휘어도 돼요. 이게 클레이처럼 화과자 반죽이 잘 모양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귀 모양으로도 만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한쪽만 펄럭이게. 그리고 빨간 색깔 반죽으로는 저는 리본을 만들어 볼게요. 넥타이처럼 나비 넥타이. 이렇게 만드신 후에 또 이 도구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면 더 좋고요. 여기에 또 눈을 붙일 텐데요. 눈도 만약에 이게 잘 안 붙는다 하시면은 물 있잖아요. 물에다가 이쑤시개나 젓가락이나 혹은 도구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도구에 물을 묻히신 후에 깨를 집으면 잘 따라 올라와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시고 또 입꼬리도 이걸로 해주시면 귀여운 강아지 화과자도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돼지 화과자를 해볼 텐데요. 분홍 색깔 반죽이고요. 똑같이 좀 주무르신 다음에 동글동글 꾹 눌러서 반죽을 넓게 펴주세요. 펴주신 후에 또 앙금을 넣으시고 안에 붙이듯이 해서 동글동글 이쁘게 굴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돼지 귀랑 꼬리를 만들 텐데요. 세모 모양이 약간 돼지 귀 같잖아요. 세모도 만들어서 붙여주시면 좋아요. 동글동글 굴린 다음에 손으로 세모 모양 만들어서 붙여주시고요. 꼬리는 조금만 떼셔가지고 길쭉한 지렁이처럼 길쭉하게 좀 만드신 다음에 꼬으시면 돼요. 얘를 이렇게 꼬아줍니다. 꼬아서 돼지꼬리 뒤에 넣으면 안 보이니까 앞에다가 붙여줄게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돼지 코를 만들 텐데요. 남은 분홍 색깔 반죽으로 살짝 동그랗게 돼지 코처럼 만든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쑤시개를 사용하셔도 되고 도구가 있으신 분들은 도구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아무거나 뾰족한 걸로 하시면 돼요. 돼지 코를 살짝 두 개 이렇게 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빨간 색깔 반죽으로 동그랗게 굴리신 다음에 얘는 이제 볼터치 붙여주세요. 빨간 색깔 볼터치 붙여주시고 여기에 이제 또 검은깨로 이렇게 눈까지 만들어주면 돼지 화과자도 완성입니다. 다음은 이제 호랑이 화과자를 해볼 텐데요. 약간 연노랑 반죽을 동글동글 꾹 눌러주신 다음에 앙금을 넣고 또 반죽을 앙금에 붙이듯이 해서 동그랗게 또 굴려줍니다. 이렇게 굴려주신 후에는 호랑이 귀랑 주름 같은 거는 갈색으로 표현을 할 거예요. 그래서 갈색깔 동그랗게 조금씩 떼면서 하세요. 갈색깔 반죽을 조그맣게 떼서 동그랗게 굴려서 무늬, 호랑이 무늬같이 만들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양옆에 수염도 만들어주시고 머리 쪽에도 수염을 만들어주신 다음에 여기에 호랑이 보시면 흰 색깔 잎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흰 색깔을 흰 색깔로 또 동그랗게 굴리셔가지고 양옆에 이렇게 붙여주시고 코 색깔은 흰색으로 하면 안 보이니까 갈색으로 할게요. 갈색으로 해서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이제 눈만 붙이면 돼요. 눈을 또 깨로 붙여주시는데 뭐 여기에 이제 다른 게 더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남은 반죽이 있으시면 남은 반죽으로 좀 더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또 호랑이 화과자 완성입니다. 만약에 귀 부분에 포인트를 주시고 싶으시면 요거나 아니면 뾰족한 도구로 살짝 쿵 눌러주면 이렇게 되거든요. 귀가 조금 고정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말 화과자를 만들어 볼게요. 갈색깔 반죽을 주물러서 동글동글 쿵 누르신 다음에 앙금을 넣고 앙금을, 앙금에 반죽이 붙이듯이. 말은 조금 계란형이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밑에 부분이 길죠. 그래서 살짝 동그랗기보다는 조금 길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달걀보다 위가 조금 좁은 그 상태에서 이제 말의 코 부분은 색깔이 연한 반죽으로 하시면 좋은데 조금 떼가지고 쓸게요. 귀 부분도 이따가 해야 되니까 이렇게 누르셔서 동그란 모양 만드신 다음에 조금 넓게 펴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아까 돼지 했던 것처럼 뾰족한 도구로 코 살짝 눌러줄게요. 그리고 이제 말 보면은 앞머리처럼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갈색깔 반죽을 조금 떼서 동그랗게 돌려주신 다음에 살짝 좀 길게 해서 요거를 사용해서 앞머리를 붙여줄게요. 그래서 여러 겹으로 앞머리를 붙여주시고요. 앞머리 붙여주시고 이제 귀도 붙여야 되잖아요. 귀는 아까 남은 요 연한 반죽으로 귀도 살짝 붙여주세요. 하신 다음에 이제 빨간 색깔 반죽으로 볼터치도 해주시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눈을 이렇게 붙여주시면 말 화과자도 완성입니다. 양 화과자를 해볼 텐데요. 가장 큰 흰색 덩이를 주물러 주시고 그리고 동글동글 꼭 누르신 후에 앙금을 넣고 반죽을 앙금에 붙이듯이 모아서 또 동글동글 이쁘게 굴려줍니다. 이렇게 굴려주신 후에는 보시면 얼굴 부분은 흰색으로 하면 티가 안 나서 연한 갈색 반죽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얘를 동그랗게 굴리신 다음에 최대한 넓게 넓게 펴주세요. 넓게 넓게 펴주신 후에 얼굴 쪽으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붙여주신 후에 여기 보시면 또 동동된 이런 칼 같은 게 있거든요. 칼이 없으시면 젓가락으로 해도 되고 이쑤시개로 해도 충분히 모양은 나와요. 완전 똑같진 않겠지만. 그래서 옆에 부분만 이렇게 간격을 조금씩 둬가면서 양의 그런 풍성한 털을 상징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옆을 누르시면 되거든요. 그으시면 안 되고 그냥 누르면서 굴려주시면 이렇게 자국이 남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양 머리, 머리는 흰 색깔 반죽 조그맣게 굴리셔서 눌러주시고 이렇게 굴리시고 눌러주시고 동그랗게 굴리시고 눌러주시고 이렇게 눌러주신 후에 도구는 아무거나 쓰셔도 되는데 이런 도구로 살짝쿵 눌러주면 보이실까요? 네, 이렇게 자국이 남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양뿔! 뿔 같은 경우는 갈색깔 반죽을 사용해서 살짝 길고 두껍게 해서 얘를 또 꼬으시면 돼요. 꼬으셔서 옆에 양뿔처럼 원하는 양 모양 있으시면 원하시는 모양으로 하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이제 그 흰 색깔, 아, 노란 색깔 반죽, 아, 주황 색깔 반죽, 아니, 왜 이러죠? 분홍 색깔 반죽으로 동그랗게 굴리셔서 볼터치도 해주시고요. 해주시고 코, 코도 저는 분홍색으로 할게요. 분홍색으로 한 다음에 아까 입 모양으로 계속 썼던 이 도구가 있는데 이 반달 모양 도구, 반달 모양 도구를 두 번 찍으면 더 웃는 요런, 보이실까요? 요렇게 돼요. 그래서 입 모양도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 이제 또 가장 중요한 눈을 붙여야겠죠? 눈이 있어야 귀여워요. 그래서 이렇게 눈을 붙여주면 됩니다. 양화과자도 완성입니다.